어, 참 오랜만이네요. 음, 광고. 잠시만요. 아, 됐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제가 어, 이렇게 오게 된지 지금 브이라이브 오게 된지 좀 오래됐는데 일단 반갑다는 말 해주고요. 오랜만에 오늘, 오늘 어, 성진 씨랑 같이 왔는데 성진 씨 오늘 소감 어떠신가요? 이렇게 했고 어, 일단 오늘은 우리 데이식스 육 주년 sixth anniversary를 어, 이렇게 축하하는 의미로 다 같이 모여서 이렇게 브이라이브를 같이 하게 됐는데요. 어, 육 년 동안 진심으로 여러분한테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어, 아무래도 데이식스와 함께하면서 어, 힘들었던 시간도 많았을 거고 행복했던 시간도 많았을 거고 어, 그런 시간도 많았잖아요. 우리가 너무 설레서 다음날 공연 때문에 잠도 못 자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우리도 그랬고 어, 우리끼리도 막 갑자기 그때 딱 기억나는 게 그, 그 예뻤어 힙합스타 투 무대에서 끝나고 내려왔는데 그때 차에서 가면서 갑자기 김원필이랑 윤도훈이 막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우리, 우리 검색어 일 위 올라가면 안 되는데 이런 것도 기억나고 어, 뭐 누구 생일날에는 파리바게에서 시간 없어서 바게트를 사서 거기다가 촛불을 꽂은 것도 기억나고 어, 공연을 어, 어떻게 보면 되게 아기자기하고 좀, 좀 더 가까이 있을 수 있는 곳에서 시작해서 홍대에서 시작해서 우리는 월드 투어까지 갔고 다 같이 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는 되게 좋은 기억들이 지금까지 정말 정말 많았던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좋았던 시간들도 있었지만 어, 힘든 분들과 힘들어하셨던 순간들도 많았을 것 같아요. 근데 저 때문에 그런 분들도 많은 것 같고 그래서 아, 그런 부분들은 진심으로 제가 죄송하다고 한번 다시 하고 싶었어요.
어찌됐든 오늘은 우리가 좀 기쁜 소식으로 만난 거니까 좀 에너지 넘치게 좀 더 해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어, 성훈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형은 말이 없냐? 오케이, 알겠고. 어찌됐든 이렇게 케이크도 있는데 그럼 이벤트도 몇 개 있다고 하네요. 여기 이제 마이디에게 보내는 편지도 있고, 이거는 그냥 제 마음가짐인 건가? 그런, 아, 아, 네. 자기 자신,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이네요. 그래도 어, 되게 소중한 육 년이 되지 않았나. 여러분한테도 그랬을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저한테는 되게 되게 소중한 시간들이었고 정말 잊지 못할 시간들이었고, 뭐 당연히 행복할 땐 진짜 미치듯이 행복하고 힘들 땐 또 미치듯이 <laughs> 죽을 것 같은데 그런 건 어쩔 수 없잖아요. 살면서 뭐 좋은 게 좋은 것만 하면서 오는 거 아니니까. 그런 부분에서 어, 우리 곁에, 제 곁에 있어 주셨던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을 하고 싶었어요. 정말 육 년이 어떻게 생각하면 짧은 시간이 아닌데 어떻게 생각해보면 되게 와, 육 년 동안 어떻게 생각해보면 어디에 음, 이렇게 치면 이렇게 치면 될 것 같아요. 육 년 동안 어디 회사에 아니면 육 년 동안 대학원을 가야 돼요. 그러면 육 년을 되게 오, 긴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되게 직업상인 건지 아니면 같이 해왔던 분들 때문인 건지 뭔가 힘든 날, 행복한 날은 있었어도 심심한 날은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뭔가 시간이 되게 빨리 가더라고요. 아니, 엘에이에서 아직도 통기타 치면서 대학교 친구들이랑 룰랄라 놀면서 다니던 재영이가 어저께인 것 같은데 눈 깜빡한 사이에 육 년이 지나갔고, 그리고 그 전에 삼 년 연습생 했던 시간이 지나갔고, 그 전에 일 년 케이팝스타 했던 게 지나갔고, 거의 십 년, 십 년 가까이 이제 한국에서 지나갔는데 어, 되게 많은 걸 느끼고 많은 걸 배우고 어른이 되는 과정에서 이게 도움이 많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어찌됐든 정말 감사했고 육 년 동안 우리 곁에 있어줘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자, 한번 시작해볼까요? 그러면 뭐를 먼저 써야 되지? 일단 제 거, 제 거부터 먼저 쓸게요. 자, 자, 내 자신에게는 어떤 말 하고 싶냐? 음, 육 년 동안 네 옆에 있어 주었던 사람들을 잊지 말아라. 어디를 가서 뭐를 할지어도 어, 지금의 너가 지금의 너를 될 수 있게 힘을 주고 끝없이 이해해줘가며 응원을 해주었던 사람들은 너의 모든 행동에 너의 삶에 음, 뭐라고 해야 될까? 너의 삶에 보여줬으면 좋겠다. 영원히 나왔으면 좋겠다. 음, <laughs> 아이돌 받아쓰기는 뭐야? 야! <laughs> 받아쓰기는 뭐야? 너의 삶에 응원했으면 좋겠다.
여전했으면 좋겠다. 여전했으면 좋겠다. 좋겠다. 여전했으면 해. 화이팅. <laughs> 데이식스의 글씨 읽을 수 있으려나? 데이식스의 추억들을 항상 아끼면서 간직하길. 아멘. 못 읽겠어요. 화이팅. 아 근데 너네들 아직도 남생이냐? <laughs> 아직도. <laughs> 머리 자른 것도 너무 예뻐. 머리 자른 거는 공개 못합니다. 아직. <clears throat> 그거는 이제 다음에 나오는 음, 무언가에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거기서 기대 많이 하세요. 모자 일부러 쓰고 온 거예요. 오케이. 어, 그렇다면 이제 especially for you, my day를 위한 뭔가를 써야 되는데, 음, 육 년 동안 제가 말을 안 한 게 없겠죠, 지금까지. 뭐라고 해야 될까? 뭐라고 해야 될지 아직도 여러분의 마음에 진심으로 다가가고 신선하게 다가가고 뭔가 생각이 날까요?
공연을 우리가 백 번 넘게 했는데, 단독 공연을 백 번 넘게 했는데 하면서 멘트를 매번 했잖아요. 그때쯤, 그때쯤 가니까 뭔가 무슨 복사 붙이기 머신 같더라고요. 분명히 나는 신선하게 느끼고 새롭게 말하는 건데 돌려서 보고 돌려서 사람들의 얘기를 들으면 너는 맨날 똑같은 멘트를 하니? 너는 맨날 그러니? 그런데 전, 전 진심이었거든요. 매번. 그래서 이게 좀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음... 아유, 울컥하네. 방금 되게 음, 댓글 한 개 봤는데, 아이고, 어쨌든 잠시만요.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좀 복사 붙이기 할 수도 있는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 아니에요. 아, 이 마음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될까? 음, 어, 말로 표현하기는 어렵지만 진심으로 로 너무나도 고마웠던 순간들이 넘쳤고 너무나도 미안했던 순간들도 많았지만 이런 순간들로 인해 마이데이와 저의 육 년 동안 걸어온 여, 걸어온 이 여행을 기억할 수 있는 게 정말 행복한 듯. 이게 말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저한테는 음, 저한테는 되게 저한테는 되게 뜻깊은 생각인 것 같아요. 이거를 한번 음, 오케이, 이 마음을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진심으로 너무나도 고마웠던 순간들이 넘쳤고, 아, 넘쳤고, 너무나도 미안했던 순간들도 많았지만 이런 순간들로 인해 마이데이와 저의 육 년 동안 걸어왔던 이 여행을 기억할 수 있는 게 정말 행복한 것인 듯. 말이 되죠? 아, 어느, 어느 정도 이제 말이 된다고 생각하시고, 예, 정말 고맙습니다. 음, 일단 이거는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끄러워하지 마는 뭐야? <laughs> 안 부끄러워. 이거 좀 너무 안 보이는데? 잠깐만. 이거를 전 여기다 할게요. 옆에다가. 아이고, 돈이, 돈이 거 옆에다가 해야 돼. 허, 허. 아, 잠깐, 이건 좀 아니잖아. 잠깐만요. 음, 자, 이거, 이거 될 것 같은. 이거 될 것 같은. 이거 인정? 응, 아니고. 음, 이거, 이거, 이거 됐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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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오, 됐어. 오케이. 뭘 It's okay to cry야. 날, 내가 우는 거를 원하시는 것 같은데. 음, 네, 울진 않고요. 이미 그 시간은 지나갔습니다.
이렇게 시간들을 다 되돌려, 되돌려 보면 진짜 많은 추억들이 쌓여 있죠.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가 시작해왔던 길이 어, 그닥 쉽지만은 않았잖아요. 우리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 처음에 본인이 좋아하는 밴드가 음악방송도 안 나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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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뭐 예능도 안 해. 광고도 안, 아무것도 안 해. 그냥 맨날 맨날 공연만 해. <laughs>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 다른 애들은 다 하는데 왜 우리 애들은 안 하지? 우리는 뭐 볼 수 있는 상황도 많이 없고 공연만 가야 되고 맨날 공연은 재밌었지만 얼마나 그런 부분들이 섭섭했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걸어왔기에 이런, 이런 밴드가 되지 않았을까. 월드투어도 하고 진짜 공연만 집중하고 음악만 열심히 달려갔고 음악으로 리스펙 받고, you know? 아직도 리스펙 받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받는다고 생각하고요. 그런 부분들이 우리가 다 좀, 좀 죄송했던 부분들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도 뭐 하고 싶은 것도 있었고 하기 싫은 것도 있었고, 근데 뭐 상황상 그렇게 맨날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누가 선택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회사가 선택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근데 어떻게 보면 이 길이 그 아픈 길에서도 그런 얘기 하잖아요. 어, 꽃이 피었던 길은 아니었, 꽃이 핀 길을 왜 쫓아가냐. 가끔씩 피어있는 꽃을 보면서 행복할 수 있게 본다, 따라간다, 힘든 아픈 길을. 뭐 그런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들어본 지 좀 오래됐어요. 근데 좀 힘들었어도 여기 이 자리에 여러분과 도착할 수 있게 어, 우리가 떳떳하게 이렇게 데이식스입니다 하면서 앨범을 내, 매우, 매번 냈을 수 있던 것처럼 낼 수 있게 홍대에서 그렇게 공연을 거의 매일 했어요. 진짜 거의 매일 했어요. 진짜 많이 했고, 아 어떻게 하면 백 번을 단독 공연을 사 년 안에 <laughs> 말, 말이 안 되잖아요. 삼, 삼 년이었나? 사 년? 그리고 심지어 그거는 뭐 페스티벌 뭐 이런 거 그냥 다 포함 no. 그냥 단순히 단독 공연. 단순히 단독 공연. 근데 여러분들과 그런 시간들을 같이 즐기고 행복해하고 땀나는데도 뭐 그냥 나 몰라라 하면서 땀 뿌리면서 막 점핑하고 다들 난리 났고 그런 순간들이 제일, 제일 기억 남는 것 같아요. 그리고 미래에도, 먼 미래에도 그런 순간들이 아직도 제 머릿속 안에서 맴돌고 있을 것 같아요. 딱 자기 전에 딱 아 그때 롤링홀에서 나도 그렇고 뭐 옆에 있는 박성준도 그렇고 앞에 있는 팬분들도 그렇고 마이데이도 그렇고 그냥 다 나 몰라라 하면서 너가 뭐라든 내가 뭐라든 난 즐길 거야 하면서 뛰고 난리치고 물 뿌리고 그런 날들이 그런 날들이 제일 생각나지 않을까, 제일 그리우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튼 제가 저만 이렇게 간직하고 있지 있을 거라는 생각은 안 해요. 여러분도 아무래도 이런 순간들을 다 하나하나씩 마음 편에 꼭 잠가두지 않게, 아, 안치, 잠가놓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긴 해요. 저도 이런 순간들을 하나하나씩 약간 코덱 큰 무슨 벽처럼 해놓고 약간 하나씩 쫙 박아놓거든요. 가끔씩 자기 전에 제 머릿속 안에 있는 큰 그 포토, 포토월을 보면 되게 까먹고 있던 순간들, 힘들었을 때 이런 순간들이 있었지라는 걸 생각 못하게 될 때 한 번씩 열어보면 되게 아 그래도 행복했구나, 지금까지 정말 축복받고 많은, 많은 행복을 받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네요. 어쨌든 여러분도 이렇게 음, 너무 고생하셨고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만큼 감사했고 정말 더욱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만큼 <laughs> 미안한 부분도 정말 많았고 이 모든 추억들이 저에게도 그런 것처럼 여러분에게 음, 다는 아니어도 조금씩 조금씩 엔에프티처럼 순간 하나하나가 가끔씩 기억, 기억났으면 좋겠어요. 그냥 버스 타고 음악 듣다가 아, 그럴 때가 있었지. 뭐 학교 가면서 아, 그때 있었지. 일 끝나고 막 엄청 지치고 이제 아, 퇴근해야지 하면서 음악 들으면서 아, 이럴 때도 있었지. 한순간 한순간 이런 게 좀 저한테 가끔씩 기억나는 것처럼 여러분한테도 기억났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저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데이식스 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